목요묵상세미나 제3장 묵상의 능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첫 번째 묵상의 능력에서 묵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진다고 했습니다. 묵상의 삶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연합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묵상의 능력은 치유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으로서의 자기 회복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묵상의 능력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 묵상의 다른 능력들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묵상의 능력 세 번째는 묵상은 목적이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릭 워렌 목사가 쓴 목적이 이끄는 삶에서 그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을 당신의 삶 속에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당신이 이 책을 손에 들고 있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삶을 당신이 찾기를 그분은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당신은 이 땅에서 그리고 영원한 세계에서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삶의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그것을 이해하기 전에는 결코 삶을 이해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우리가 누구이며 삶의 의미와 목적 그리고 이를 통한 삶의 소중함, 더 나아가 우리가 궁극으로 나아가는 목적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다. 말씀 묵상은 우리 인생의 목적에 대해 깨어나게 하고 우리가 목적이 있는 인생을 살게 합니다. 바람처럼 유행처럼 쓸쓸히 신기루같이 지나가는 일순간의 삶이 아닌 시간과 시대와 인종을 초월해 불변하는 영원한 참된 목적을 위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 목적으로 인해 후회 없는 의미로운 인생을 살게 합니다. 마침내 빛의 영광을 보게 합니다. 인생의 목적을 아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먹고 입고 소유하고 즐기는 것으로만 만족하며 의미를 느끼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참된 목적을 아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말씀 묵상은 우리를 목적이 있는 인생으로 이끌어 줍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묵상의 능력 네 번째는 기도의 길을 잃지 않게 합니다. 기도와 관련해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는 기도의 줄을 붙잡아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이 말에는 복수의 의미가 들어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는 기도에 매달려야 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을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헤매는 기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기도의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내가 구하고 바라는 것은 무엇인지 자신도 모르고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어떤 이는 그럴 때는 주님의 기도를 드리라고 조언하기도 합니다. 좋은 조언입니다. 말씀 묵상은 말씀 안에서 기도의 길을 인도합니다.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를 말씀으로 가르쳐 줍니다. 말씀에서 행하시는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줍니다. 기도해야 할 것을 기도하는 것은 자기 인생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기도 속에 우리의 인생이 빚어지기 때문입니다. 말씀 묵상에서 깨닫고 발견한 믿음의 기도는 우리를 영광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묵상의 능력 다섯 번째는 믿음의 동역자를 만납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씀과 성령 안에서 연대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로 묶는 신앙의 끈입니다. 말씀 묵상은 나눔으로 의미가 확장됩니다. 서로 간의 영적 유익을 공유합니다. 그러므로 묵상은 만남을 필요로 합니다. 만남과 나눔을 통해 우리의 영성은 더 풍성해지고 신앙은 성장합니다. 삶은 함께 온전해집니다.
목요 묵상 세미나를 마치면 줌으로 만나는 묵상 나눔의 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비록 온라인이라는 한계와 제한이 있지만 묵상 나눔을 통해 믿음의 연대를 구축하고 영적 유익을 공유하며 위로와 소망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 위한 믿음의 동역자로 신앙과 삶을 나누고 중보기도 가운데 천국의 나그네로 동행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묵상의 능력 여섯 번째는 공동체를 연대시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성령으로 지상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이며 말씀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빠진 교회란 있을 수 없고 성령이 떠난 교회는 이미 교회가 아닌 하나의 종교 집단일 뿐입니다. 말씀 묵상은 공동체를 말씀으로 연대시킵니다. 말씀 안에서 한 몸의 지체로 살아가게 합니다. 말씀 안에서 함께 세상을 향한 교회의 소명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항상 말씀의 선포가 있고 말씀에 대한 배움이 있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교회는 말씀 위에 서 있는 말씀의 공동체입니다. 말씀은 한 주님, 한 믿음, 한 소망, 한 성령 안에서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연대시킵니다. 성도들을 영적 가족 되게 합니다. 묵상의 능력 일곱 번째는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게 합니다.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혹 시간이 걸리고 기다림이 길어지더라도 하신 말씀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일정한 말씀 묵상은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는 길입니다. 말씀은 살아있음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체험하게 합니다. 또한 중요하게 말씀 묵상은 영적 침체의 늪에 빠지지 않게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는 동안 날마다 말씀에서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께 듣고 믿음으로 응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묵상의 능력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은 4장 묵상의 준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